안녕하세요. 수강초서당입니다. 아, 요즘 날씨가 이 남녘에는 비가 안 오니까 상당히 좀 건조하고 어, 답답한 시간을 좀 보내고 있는데, 아, 오늘도 저수지를 한번 어, 가봤더니 이 묘량 저수지 쪽에 한번 살짝 들려서 와, 갔다 왔는데, 아, 물이 좀 많이 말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아이들은 요즘 한 보름 전에 살균을 해 놓고 지금은 어 이제 매일같이 물만 주는 상황인데, 어 중간에 한번 양분도 한번 투여를 했고요. 그래서 요 아이들은 내일 제가 여기서 배양 중에 있는 어 미생물을, 토착 미생물이 있거든요. 어 증식해서 사용하는 토착 미생물이 있는데 이 미생물을 내일 요 아이들에게 뿌려줄까 합니다. 음, 뿌려주는 환경은 제가 또 동영상으로 왜 촬영해서 보여드릴 거고요. 어, 요 아이들은 좀 몸이 좀 아팠던 아이들 같습니다. 그래서 저한테 어, 임보를 부탁해서 제가 관리를 하고 있는데 소생을 할지 어떨지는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이 아이들은 좀 심한 편이고, 다른 쪽에 좀 이와 유사한 형태의 병이 들었던 아이들은 지금 좀 많이 나아져서 제가 조만간 아마 퇴원을 시켜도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많이 지금 건강이 좀 좋아졌습니다. 이쪽 아이들인데, 음, 이쪽 아이들은 좀 많이 좀 건강이 좋아져서 이 아이들은 조만간 약으로 치료하는 것을 금지하고 어, 미생물을 사용을 해서 다시 이제 건강하게 조금 만들어야 될 그런 개체들입니다. 한번 보자. 여기 한번 제가 미생물 만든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음, 아, 여기 제가 어, 영광군에서 어, 발치한 이게 토착 미생물입니다. 아, 이 미생물을 뿌려주게 되면 냄새도 없어지고요. 주변에 벌레도 잘 안 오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식물한테도 줘봤는데 식물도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어서 요 아이들에게 음, 어떻게 투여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식물 자체는 미생물과 같이 공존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 아이들은 아, 미생물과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아이들은 내일 미생물 투여를 한번 해서 아, 같이 공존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볼까 합니다.
음, 이 아이들은 제가 전에 한번 미생물을 한번 두 번 정도 어, 투척을 해 줬는데 의외로 신아들이 아주 건강하게 병도 안 들고 깨끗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살균은 진짜 급한 상황에서 사용하는 것이고요. 그래서 살균제를 사용하지 않고 미생물로 어, 식물들이 건강하게 어, 자랄 수 있도록, 네, 저 같은 경우에는 조치를 취해주고 있는데 모르겠어요. 이 아이들, 요 사피는 온지 얼마 안 돼 가지고 제가 집중 관리하고 있는 아이고요. 음, 다른 아이들은 미생물로 좀 투여를 하고 영양제 투여하고 해서 이렇게 아주 예쁘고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아, 이쪽 아이들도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고요. 아, 이 아이들은 아마 제가 조만간 또 오픈을 해서 성장 상태를 다시 한번 확인해, 확인해야 될 그런 품종들이고요. 아, 요거는 먼저 번에 한번 오픈을 해서, 예, 여러분께 뿌리 상태, 자란 형태를 보여줬던 아이입니다. 자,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고요. 다음 시간 내일은 미생물 투여하는 모습, 그 다음에 미생물과 아, 식물의 연관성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한번 다시 한번 찍어 볼까 합니다. 자, 오늘 초복인데 여러분들 복달임 잘 하셨나 모르겠네요. 아, 복달임 잘 하시고 이 무더운 여름 건강하게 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도 행복한 날 되십시오.